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그 개인적으로는 되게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이거 카니발 사 세대 모델인데요. 이런 게 약간 홀로그램처럼 돼 있네. 와, 신경 많이 썼다. 일단 딱 자리에 앉았는데 그 이런 카니발 승합차 느낌이 전혀 안 납니다. 와, 차 잘 만들었네. 지금 차 내부에 온갖 비닐들이 지금 다 있어요. 신차다 보니까, 이건 제 잠바고, 차가 새 거다 보니까 듀얼 선루프까지 딱 있고, 뒤에 시트가 이렇게 쫙 있고, 실내는 베이지 시트예요. 어, 이제 기어가 다이얼 방식으로 바뀌었네요. 그리고 열선 시트랑 냉방 시트도 약간 이런 타입으로 바뀌었어요. 굉장히 멋스럽게 바뀌었네요. 오토 홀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그다음에 드라이브 모드. 아, 특이한 점이 파킹이 이런 버튼식으로 돼 있네요. 이렇게 아마 이걸 누르면은 파킹이 되나봐요. 공조기로 가보면 일단 공조기가 아, 일단 뭐 그냥 멋스럽네요. 어, 아주 잘 만들었고, 이런 마감재나 글씨, 폰트나 이런 것들이 음, 아주 깔끔합니다 진짜. 비상등도 눈에 잘 보이게 이렇게 이쁘게 돼 있고, 어떤 차들은 뭐 현대기아는 덜한데 이것도 찾기가 어려운 차들이 많아요. 아시겠지만 라디오는 요게 전체 아마 어, 모니터 방식으로 나올 것 같고, 환풍구가 와, 옛날에 벤틀리를 제가 처음 봤을 때 벤틀리 환풍구를 보고 깜짝 놀란 적이 있었는데, 이거는 뭐 깜짝 놀랄 정도는 아닌데 되게 어, 새로운 타입의 그 환풍구가 지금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스마트 키가 이렇게 두 개가 있고, 키도 되게 약간 멋스럽게 바뀌었어요. 음, 이렇게 오토 슬라이딩 도어도 여기 버튼식으로 이렇게 열 수 있게 바뀌었고, 원래는 여기에 이렇게 버튼식이 있었는데 이제 이쪽으로 바뀌었네요. 어, 이런 식으로. 이야, 좋습니다. 제가 일단 시동을 한번 켜볼게요. 가솔린입니다. 이 차 카니발 가솔린이에요. 삼 점 오 가솔린이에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와우 와우 와, 와, 엔진 소리가 안 납니다. 일단 소리가 하나도 안 나요. 와,
세상을 잘 모르나 보다.
야, 와, 감탄만 합니다 지금.
일단 우거지랑 어, 그 뼈에서 있는 살을 바르세요. 그래서 살과 우거지를 같이 먹는데
발라야지.
아, 이거 기본적으로 일단 저도 뭐 공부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거를 고추장을 살짝
네, 어, 이런 스크린에 이런 폰트나 이런 뭐랄까, 하, 이게 정말,
그 이상의 맛.
어, 색깔 봐요. 보라색으로 터치가 되면 보라색으로 바뀌는데 이런 디테일한 것들이 아주 잘 만들어졌고, 음, 일단 보니까는 속도계랑 알피엠 이런 게 다 전자식으로 바뀌었네요. 네. 제가 최근에 벤츠에서 본 계기판이 굉장히 멋스럽다. 어, 우리나라도 이제 이렇게 많이 바뀌겠다 했는데 역시나, 어, 이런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다 이렇게 전자식 계기판으로 다 바뀌어 있네요. 어, 좋습니다. 너무 좋고, 자, 운전석만 간단하게 한번 이렇게 볼게요. 아, 여기 마감재가 일단 뭐 저기 All New 카니발하고 더 뉴 카니발하고는 정말 차원이 많이 다릅니다. 이런 지금 손잡이, 어, 이런 거 하나하나도 지금 멋스럽고, 음. 자, 룸미러를 저희 눈높이에 맞게 조정을 하고, 어, 자, 네, 참 좋네요. 뭐 진짜 뭐 말할 수, 말이 필요 없다. 말이 필요 없어. 아주 좋습니다. 와, 너무 와와거리나? <laughs> 참. 자, 이거는 카니발의 사 세대 카니발의 지금 내비게이션 창이에요. 와, 정말 넓고 터치감 정말 좋고요. 음, 안내 시작.
용마산로 태릉구리간 고속화도로를 통과하는 경로입니다.
네, 어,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어디다 올려놓고 찍어야 되나? 음. 자, 이거 다이얼 한번 이렇게 돌려볼게요. 지금 드라이브 놨는데 이걸 누르면 오, 파킹 되고 바로, 그리고 이거 전자식 브레이크, 그리고 얘를 이렇게 돌리면 드라이브 다시 됐고, 네, 이 카니발 사 세대가 알려주는 내비게이션 경로로 한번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자, 와, 저는 개인적으로 카니발의 이 가솔린은 처음 타봅니다.
약 십 킬로미터 앞 왼쪽 차선으로 진입하십시오.
그런데 와, 이거 진짜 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와, 좋다. 진짜 조용하고. 자, 엉덩이 열선을 한번 틀어볼까요? 음, 삼 단계로 할 수 있고, 한 단계 줄이고, 일 단계, 자, 다시 삼 단계, 이 단계, 일 단계 끄고 삼 단계로 한번 뜨끈뜨끈하게 한번 켜고 가보겠습니다. 자, 핸들 열선 있는데 핸들 열선도 겨울이니까 한번 켜고 가보고, 오토 홀드도 한번 켜보고 가겠습니다. 아, 오토 홀드. 자, 오토 홀드 기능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오토 홀드 기능은 뭐냐면, 이렇게 차를 운전하고 가다가, 아, 우리가 뭐 신호등을 만난다든지, 그리고 간혹 가다가 이제 언덕에서 차가 밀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언덕을 만난다든지 그랬을 때, 어, 브레이크나 엑셀에서 발을 떼도, 예, 차가 이제 그대로 멈춰 있는 거죠. 보이시나요? 제가 깜빡이를 넣었더니, 어, 좌측에 지금 측면에 화면을 이렇게 띄워줍니다, 여러분. 와, 국산차 기술 맞냐고 이거. 와, 진짜 엄청납니다, 진짜. 와, 좋네요. 네. 자, 깜빡이를 끄면 바로 없어지고. 와우. 아, 오늘 이거 영상, 아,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어, 핸들 열선 지금 올라오고 있고, 엉덩이도 지금 조금씩 조금씩 뜨끈뜨끈해지고 있고, 네, 좋네요. 자, 이거는, 이 버튼은 차선 이탈, 어, 경고 방지 버튼인데, 지금 이거를 누를 때마다 이 화면은 이런 식으로 바뀌어요. 음, 이게 끈 거고 이게 켜진 상태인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우측 상단에 켜져 있다는 게 알려주고 있어요. 자, 지금 여기 좌측에 오토 홀드 켜져 있고요. 이, 어, 네 칸 중에 한 칸 조금 안 차 있는데 보라색 표시 보면은 이걸로 백사십칠 킬로미터를 갈 수 있다라고 얘는 지금 알려주고 있는데, 운전자의 뭐 운전 상태나 여러가지 뭐 환경에 따라서 에어컨을 킨다든지 이거에 따라서 많이 줄거나 뭐 또 올라가겠죠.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전방 차량이 출발했대요 벌써. 오, 이런 것도 알려주는 거야? 예, 진짜 대박이네. <clears throat> 제가 이 느낌을 지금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약 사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카니발의 이 가솔린 엔, 엔진을 삼천오백 씨씨의 이 가솔린 엔진을 어떻게 설명할지 모르겠는데, 어, 현대에서 만든 에쿠스 있잖아요. 예전에 에쿠스 삼천오백 씨씨 가솔린 엔진의 그 엑셀레이터에 발을 올렸을 때 제가 오늘처럼 계속 와와 거렸던 기억이 나는데 정말 부드러워요. 정말 부드럽고 치고 나가는 거, 뭐 지금 시내라서 앞에 차가 있어서 제가 지금 세게는 못 밟고 있지만 어, 쭉쭉 잘 나갈 것 같아요. 네. 와, 정말. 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크루즈 컨트롤을 하는 장치들, 버튼들인데, 이제 요게 지금 adaptive cruise control이라고 해가지고 앞차와의 내, 내 차와 앞차와의 간격을 맞춰서 자동으로 주행해 주는 거고, 이 버튼은 운전자가 혹시라도 졸거나 차선을 넘어갔을 때 자동으로 핸들을 감고 이제 그 차선 안쪽으로 안전하게 들어와 주는 그러한, 어, 기능이에요. 자, 여기 키니까 지금 여기 또 핸들 모양으로 이렇게 올라오죠? 네. 저는 이제 핸들을 놓고 달려도 아마 얘가 차선을 넘어가면 자동으로 안쪽으로 감고 들어올 거예요. 어? <laughs> 아, 일단 이 차를 제가 몰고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신나고 즐겁습니다. 네, 신나고 정말 즐거워요. 아, 여러분, 카니발은 이제, 어, 가솔린입니다. 제가 디젤을 수백 수천 번 타봤을 거 아니에요. 카니발 저는 이제 디젤 안 탈 겁니다. 못 타겠네요, 이거 타니까. 아, 이거 차가, 어, 그냥 세단 같아요. 정말 계속 연사, 와, 이렇게 또 우측 깜빡이를 넣으니까 우측을 쫙 보여주네. 야, 똑똑하다. 아마 이제 뭐 그렇죠.
왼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요즘같이 배달앱을 많이 이용하고 뭐 오토바이 기사분들이 많이 좌우를 치고 날라올 때, 어, 이거 참 좋은 기능이네요. 물론 이 옵션을 넣어야지만 이 기능을 이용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모든 카니발이 다 있는 건 아니니까요. 오해 없기를 바랍니다.
아, 가솔린 좋다. 지금 차 안의 공기가 그 신차다 보니까 약간 그 화학 그런 약간 좋지 않은 냄새가 어, 많이 나는데, 아, 지금 이게 썬팅지를 발라놔가지고 이렇게 지금 제가 문을 못 열어요. 그래도 약간 공기가 추우니까 어, 일단 오토로 한번 이 공기를 좀 따뜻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바람이 나오죠? 지금 현재 설정 온도는 이십이 도인데 이 온도가 저는 좀 마음에 안 드니까 조금 올려볼게요. 약 한 이십오 도 정도는 좋을 것 같아요. 이십오 도 정도면. 네. 그리고 순환장치. 아, 얘 또 내가 이거 키고 있는 사이에 앞차가 출발하니까 어, 제가 몰랐거든요. 아, 띠링 앞차 출발했습니다라고 딱 경고가, 네, 딱 올라오네.
왼쪽 지하차도로
어우, 좋아. 아, 너무 좋아. <laughs> 야, 이거 내 차였으면 좋겠다. 집에 있는 벤츠가 무슨 소용이냐. <laughs> 자동차는 옵션 빨인데. 야, 참 기가 막힙니다. 네, 이거 뭐 <clears throat> 유튜브 영상이 아니라 이거 무슨 막 기가 막힙니다. 이거 막, 어? 큰일 났어요 지금. 아, 참. 여기에 이제 물론 이 디스플레이가 지금 내비게이션 정보가 아주 잘 저한테 보이고 운전하는데 전혀 지장 없고 굉장히 눈을 두기가 편해, 편해졌어요 이게. 어, 그러니까 운전하다가 내비게이션을 보려면은 예전 같으면은 약 요 정도에 있었잖아요, 그 디스플레이가. 그래서 약간 눈을 더 내려야 되는데 얘는 그렇게 눈 시야가 어, 내려가진 않고 그냥 운전 중에 살짝 살짝만 봐도 이 높이가 굉장히 좋다는 뜻이에요. 어, 그리고 이게 이제 이 모니터 자체가 너무 넓다 보니까 그냥 너무 편하네요, 운전하기가. 그리고 지금 이게 뭐 사백 미터, 일 점 오 킬로미터 이런 내용들이 크게 크게 보이니까 어, 이게 참 운전하기가 아주 운전자를 위해서 편의 장치가 세세하게 잘, 어, 돼 있는 것 같아요. 이야, 참.
근데 진짜 이거 뭐 히터를 틀어서 그런지 몰라도, 그리고 바깥에 있는 이런 버스들이 움직이는 소리만 들리고, 아니 내 차 소리가 안 들려요. 이거 약간 하이브리드 차 같아요, 느낌이. 어떻게 이러지? 자, 이거 지금 around view 한번 눌러봤어요. 어, 전방, 후방, 여기는 top view에서 보여지는 것들이고, 이건 측면 view, 이거는 후면부, 후면에 지금 view가 있고, 어, 후면과 내 옆에 좌측 우측이 나오고, 다시 전방, 다시 이걸 누르면 내비게이션. 이야, 좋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요 안에는 지금 내비게이션, 아니, 블랙박스가 자동으로 지금 탑재가 돼 있어요, 이 옵션은. 네, 그래서 요 유리에, 어, 이렇게 막 덕지덕지 그런 블랙박스가 달려 있지 않습니다. 네.
약 삼백 미터 앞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십시오.
이분, 이, 이 차를 구매하신 이 전차주는 카니발을 탔었어요. 기존에도 카니발을 탔고, 그리고 그 카니발은 구인승 디젤이었어요. 물론 그 차도 아주 만족하고 탔는데, 이번에 새로 차를 계약하면서 어 이제 카니발이 좋지만 불편했던 것들을 쭉 생각해 보면서 일단 엔진은 바꾸고 싶다. 엔진은 무조건 가솔린으로 바꾸고 싶고, 그리고 옵션을 더 많이 넣어보고 싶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전 모델도 사실 그렇게 옵션이 없진 않았지만 지금 이 사 세대 카니발에서 개선되면서 나와지는 이런 옵션들, 어, 지금 뭐 이런 옵션들, <clears throat> 이런 옵션들을 이제 생각하면서, 어, 옵션을 넣었는데, 이 카니발 뼈대가 주-, 그러니까 기본 뼈대 값은 삼천구백팔십만 원 정도 되는데, 여기에 추가로 넣은 옵션이 오백육십만 원 정도가 돼요. 네, 그래서 굉장히 좀 풀옵으로 차를 뽑으신 거죠. 아마 이거 위에는 이제 뭐 카니발 하이리무진 정도를 이 옵션이 뭐 대체가 될 것 같아요. 상위 옵션은 카니발 하이리무진 정도 뿐이지, 이게 지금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이 차가 카니, 카니발에서 제일 높은 등급의 옵션일 걸로 생각이 듭니다. 물론 여기 한두 가지 더 있는데 그것까지는 뭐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자, 이것도 보면은 운전자가 뒤에 있는 승객이나 옆에 탄 동승자를 위해서 편안하게 쫙 시트를 이렇게, 이것도 쫙 이렇게 편하겠죠. 야, 이것도 뭐 기존에 많은 차들한테 있는 옵션인데, 어, 왠지 더 멋스럽고 고급스럽네요. 네.
주행하십시오.
자, 이렇게 계속 쭉쭉 가고 있고요.
약 사백 미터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위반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저기에 빨간색 지금 표시등 들어오잖아요. 차 옆에 지나간다고. 네. 후측방 경고 시스템이 잘 작동하고 있고. 야, 이 차 진짜 탐난다. 어, 가솔린 이 카니발 사 세대가 정말 잘 나왔다고 사람들이 그렇게 칭찬을 많이 했는데, 아, 정말 좋네요.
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진짜, 어, 사천만 원대에 이 국산차잖아요, 이게. 아, 난 진짜 개인적으로 수입차를 굳이 타야 되나? 이거 뭐 수입차 탈 필요가 있나? 이제 이런 생각이 들어요. 물론 뭐 수입차가 주는 하차감 그리고 뭐 그런 브랜드 이미지가 좋긴 하지만, 아니 차가 뭐 그냥 잘 굴러가기만 하면 되니까. 야, 카니발이 지금 저한테 그런 마음을 지금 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가솔린 차라 보, 차다 보니까 제가 개인적으로 가솔린도 좋아하고, 그리고 삼천오백 씨씨다 보니까 엔진이 치고 나가는 게 정말 우수합니다. 그리고 일단 그런 잡스러운 진동 소리나 이런 것들이 전혀 없으니까요. 아주 너무 막 흡족해요. 일단 그런 떨림 이런 게 전 정말 싫거든요.
약 칠백 미터 앞 신내 아이씨에서 구리, 구리 아이씨 방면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십시오.
이렇게 지금 뭐 한 삼, 사십 킬로미터에서 그 올라오는 그 디젤 엔진의 그 칼칼한 소리와 그 떨림을 마운트가 소화를 못해서 핸들로 전해 들어올 때 정말 고통스럽거든, 저는. 아, 그게 너무 싫어요. 근데 전혀 이제 그런 게 없죠. 그냥 이거는 <clears throat> 밴인데 가솔린이잖아요. 그냥 잘 만들어진 대형 세단 밴, 뭐 이렇게 해야 되나 표현을? 와, 하체에 그 이렇게 지금 길이 아스팔트이긴 하지만 지금 옆에 막 공사 현장도 있고 막 이물질들이 많은데도 정말 부드럽게 퉁퉁퉁퉁퉁 잘 치고 나가고, 음, 승차감이 아주 우수해진 것 같아요.
약 삼백 미터 앞 구리, 구리 아이씨 방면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십시오. 더 앞 이천오백 미터에서 구리 아이씨 방면 직진 방향입니다.
자, 이제 고속도로 진입을 했고요. 어, 한번 길이 안 막힌다면 쫙 한번 달려보고 싶은데, 어, 한번 볼게요. 일 점 팔 킬로미터까지는 직진을 할 수 있거든요. 쭉 갈게요. 지금 팔십 킬로미터 속도 됐고, 일단 팔십 킬로미터가 넘으니까 시내에서 느낄 수 없었던 것들이 있는데 일단은 풍절음이 조금 있긴 있어요. 근데 뭐 이 정도는 모든 전차종에서 다 느낄 수 있는 거고, 풍절음 때문에 막 차가 시끄럽거나 간섭이 있, 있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아, 차가 막히네요. 막혀서 <clears throat> 막 한 백 킬로미터 이상 쭉 밟아보고 싶었는데 그렇게까지는 못 느껴봤고, 일단 제가 한 팔십 킬로미터까지는 쭉 한번 밟아보니까 아, 뭐 치고 나가는 게 보통이 아니네요. 어, 디젤 그 이 점 이 엔진에서도 사실 그 토크는 좋아서 나가는데 뭐 전혀 지장은 없었는데, 뭐랄까, 음, 내가 좀 속도를 내고 싶은 구간에서 속도를 좀 내고 싶을 때 그때 좀 딱 치고 나가는 맛이 조금 부족하다라는 게 있어요. 아무래도 뭐 이천이백 씨씨 엔진에서 어, 그 화려한 퍼포먼스를 기대할 수는 없지만, 음, 그래도 그게 좀, 좀 잘 나갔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아, 이에, 이 가솔린 엔진은, 어, 그거를 구현해낼 것 같아요. 어, 어떤 차를 예를 들어 추월한다든지, 어, 쫙 치고 들어가고 싶을 때, 어, 그런 퍼포먼스를 어느 정도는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은 잘 뽑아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제가 보니까는 과거에 이런 소리를 많이 했어요. 카니발은 다 똑같다. 어, 카니발부터 더 뉴 카니발까지는 다 똑같다라고 그냥 정의를 하고, 사 세대 카니발부터는 다르다라고 얘기할게요.
잠시 후 직진 구간입니다.
이건 다른 차인 것 같아요. 아, 사 세대 카니발 가솔린 모델은 완전 다른 것 같아요, 차가. 아, 정말 뭐 계속 뭐 아만 하고 있는데요. 감탄만 하고 있는데 진짜. 음, 제가 살짝 핸들을 지금 놔봤어요. 놨더니 얘가 지가 자동으로, 어, 차선을 맞춰서 가고 있네요. 이렇게. 어, 자, 이렇게 지금 핸들을 제가 안 잡으니까 잡으라고 떠요. 자, 핸들 잡았습니다. 어, 핸들을 잡는 순간 경고등 사라집니다. 다시 놔보면 또 싹싹 들어오고.
또 핸들 잡으라고 든 거 아,
약 오백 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이십 초, 삼십 초 정도는 반응을 해주는 것 같은데 그 이상은 안 되는 것 같아요.
이어서 직진 방향입니다.
혹시나, 혹시나 해서 말씀드립니다. <coughs> 카니발 사 세대 이 가솔린 엔진을 구매할까 말까, 디젤을 살까 가솔린을 살까 망설이는 분들 있잖아요.
잠시 후
반드시 가솔린으로 구매하세요. 저 진짜 강력 추천합니다, 이거.